역대급 할인 찬스, 알리익스프레스 2월 한정 세일이 시작됐습니다. 최대 9만원 할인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가 지금 공개됐습니다. SR2903 코드는 29달러 이상 구매 시 3달러 할인, SR6908 코드는 69달러 이상 구매 시 8달러 할인, SR8912 코드는 89달러 이상 구매 시 12달러 할인, SR7925 코드는 179달러 이상 구매 시 25달러 할인, SR3930 코드는 239달러 이상 구매 시 30달러 할인, SR2940 코드는 329달러 이상 구매 시 40달러 할인, SR6960 코드는 569달러 이상 구매 시 60달러 할인, 네이버페이, 삼성카드 비자, 마스터카드 사용 시 추가 13달러 할인 가능, 최대 70% 할인 중, 최신 CPU와 GPU도 할인 중, 인텔 코어 14600KF, 14700F, 14700KF, AMD 라이젠 7 9700X, 9600X, 5700X3D, 7800X3D, 9800X3D, 지포스 RTX 5080 4060, Ti 4070 슈퍼까지 역대급 가격. 이 모든 혜택 단 7일간 진행됩니다. 할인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세요. 늦으면 끝납니다.